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산병원에서 산부인과 진료를 맡고 있는 박예진.
이채민입니다.
네.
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내용은 임신 중에 이제 건강관리라고 측면에서 특히 운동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영양 부분도 하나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임신 중에 그러면 어떤 운동을 우리가 할 수가 있을까라고 보면은, 일단 걷는 게 제일 첫 번째는 이제 걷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제 산모들 또 특별히 더 추천, 뭐 추천이라고 하면 이제 계단 오르는 것도 나중에 이제 분만 임박했을 때는 되게 유용한 운동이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걷는 운동, 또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걷는 운동, 계단 오르기 이런 게 있을 수 있고, 그다음에 산모들 수영 또 괜찮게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끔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실 때가 있는데 골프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. 그래서 저 이제 골프 같은 경우 이제 배가 나오다 보면 이제 골반 이쪽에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특히 배가 한 이십 주 이후 정도 되면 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외에는 골프 운동 같은 거는 삼가는 게 훨씬 좋고, 초반에는 이제 우리 걷는 게 또 많이 골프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걷는 거는 솔직히 무리는 안 될 것 같긴 하고요. 그래서 뭐 걷는 거, 계단 오르는 것도 되게 좋고 수영도 좋고, 그 다음에 또 해볼 수 있는 게 우리가 요즘에 산모 붙은 운동이 되게 많아요. 산모 필라테스, 산모 요가, 이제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산모분이 하실 수 있는 운동 중에 되겠습니다.
그다음에 이제 자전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일단 음, 자전거, 산악 자전거, 그 다음에 뭐 바깥에서 타는 자전거 이런 것들은 삼가해 주셔야 되는 게 맞는 게, 산모가 되면서 살이 찌고 그 다음에 배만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지속이 되면 아무래도 무게 중심이라든지 이제 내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균형 감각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고, 넘어졌을 때 복부나 아기 쪽으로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자전거는 웬만큼이면 삼가해 주시는 게 낫습니다. 음, 그런데 이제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 발행한 지침서에 따르면 내가 도저히 자전거 종류가 너무 하고 싶다, 어, 이걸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는 외부 자전거보다는 실내에 고정되어 있는, 그래서 내 무게중심이 이동이 되거나 나의 약간 흐트러진 균형 감각이 전혀 어, 부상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는 실내 자전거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평소에 조깅을 하거나 아니면 평소에 뭐 테니스나 이런 라켓을 가지고 하는 운동을 조금 하던 사람이다. 그러면 이제 아까 이채민 선생님 잠깐 언급하신 것처럼 배가 많이 불러서 이런 라켓을 휘두르는 동작들이 내 배에 크게 이제 부딪히거나 무리가 가지 않는 주수까지는 어느 정도는 유지하셔도 괜찮다고 합니다.
그래서, 어, 할 수 있는 운동들을 몇 개 봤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또 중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운동을 중단해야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어, 네.
그렇죠. 그 운동을 이제 하다가 일단 힘이 들 때가 있어요. 특히 산모분들은 금방 숨이 찹니다. 그러니까 숨이 차다 보면 이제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면 끝내는 이제 애기한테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산소 그 호흡곤란 이런 게 있어 당연히 운동을 하다가 멈춰야 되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너무 어지럽거나, 어지럽다 보면 또 쓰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그럼 되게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어떤 어지럼증이 또 유발이 돼도 운동을 하다가 멈춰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
그다음에 배가 막 갑자기 뭉칠 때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배가 규칙적인 간격으로 어, 한번 움직이면 원래 어, 우리 삼십 주 이후 정도 배가 많이 나와 있을 때 움직이면 배에 힘들어가면서 뭉칠 수는 있는데 이게 어, 뭉치나 했는데 뭉쳤다 풀어졌다 계속 반복적으로 되면서 이게 점점 통증을 유발한다. 그러면 이것은 조기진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사인이기 때문에 운동을 중단을 하여야 될 사인이 됩니다.
그리고 뭐 피가, 아, 우리 출혈이 갑자기 피가 보이신다거나 또는 이제 운동을 또 하다가 양수가 터지는, 특히 한 삼십칠, 팔 주 정도 때 요즘 짐볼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 이렇게 짐볼 타다가도 뭔가 훅 터지거나 이제 흐르는 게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양수가 터지면 당연히 멈춰야 되는 부분이 있고, 또 그런 양수가 터진 또 의심되면 당연히 바로 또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.
그래서, 어, 운동을 해도 되는 분들 어떤 분들이 있는지, 어떤 운동을 해도 되는지, 그다음에 운동을 했을 때 얼만큼 할지, 언제 중단할지를 간단히 살펴보았는데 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. 산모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, 어, 쉽게 생각하면 남들이랑 이제 competition, 그러니까 부딪히는 그런 운동들은 안 하셔야 되시고, 뭐 산모 사실 여자분들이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지만 뭐 야구라든지 아니면 네, 몸으로 부딪혀가는 이제 그런 운동들은 안 하셔야 되는 운동 범주에 속해 있고, 그다음에 아까 잠깐 언급한 것처럼 핫요가, 핫필라테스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권투라는 거 이런 것도 피해.
그다음에 또 산모한테 금기로 되어 있는 운동이 글쎄요, 임신했을 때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스쿠버 다이빙, 스카이 다이빙이나 아니면 뭐 그런 이렇게 고산지대 등반 같은 거 보통 해발 천팔백 미터 이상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얘기는 되어 있고, 이거는 이제 빈혈 증상을 유발을 하거나 저산소증을 유발함으로써 태아한테도 그런 뭐 반영구적인 뭐 산소, 저산소 장애 이런 것들이랑도 관련이 되어 있어서 그럴 것 같습니다.
어, 운동을 그럼 아기 낳을 때까지만 하느냐? 그건 아니고 아기 낳고 난 뒤에도 한 이, 삼 개월 정도 유지를 해주면, 어, 좋다고 합니다. 물론 아기 낳자마자 뭔가, 어, 무리하게 움직일 수는 없겠지만,
우리가 산욕기라고 하는 게 있을 때 아기를 낳고 두 달 뒤, 그러니까 우리 팔 주, 육 주에서 팔 주까지가 산욕기니까 그 시기는 좀 피하고 다시 이제 운동은 또 시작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스트레칭 같은 걸 유지함으로써 임신 중에 찐 살을 빨리 빠지는 데도 도움이 되고, 그다음에 임신, 어, 시기부터 해서 우리가 분만하고 한 삼 개월 정도까지는 심부정맥 혈전증이라고 해서 이제 혈관 안에서 피떡이 생겨서 혈관을 막는 그런, 어, 증상, 질병의 위험률이 높아져 있는데, 그렇게 움직임으로써 그런 혈전이 생길 만한 찬스를 좀 줄여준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에 대해서 오늘은 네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